정찬효 씨는 작년부터 걸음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속도도 느려지고 걷는 모습도 불안정합니다.
가다 보면은 넘어질 것 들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피면은 그래도 좀 내 생각에 안정감이 드는 거 같아갖고, 그리고 빨리 못 거니까 천천히 걸을 때는 이게 제일 편안한 자세더라고요, 내가. 어, 저거 빨리 건너야 되는데.
두 번의 허리 디스크 수술을 겪은 후 언제부터인지 다리의 힘도 약해져 걷기가 늘 불편합니다. 결국 다 건너가기도 전에 빨간불이 켜지고 말았습니다.
어, 이거 왔네. 아, 이
이젠 외출 한번 하려면 한참을 일찍 출발해야 하는 상황. 괜히 눈치가 보이는 순간도 늘었습니다.
한참 있으면 여기 내릴 때 가까스로 내려갖고 얼른 못 걷는 거, 그런 거가 불편하죠. 다른 사람들의 승부같이 그런 느낌도 들고, 기, 기사, 첫 번째는 이제 기사님 보기에 미안해, 미안하죠.
몸이 이러니 운동은 아예 엄두도 못 냈습니다.
아이고. 그러니까 제대로 된 운동은 그렇게 많이 안 한 거 같죠. 그냥 내 나이 칠십이 넘었는데 안 하게 되고 그러더라고요. 이제 나이가 먹고 이렇게 늙으니까 이 온몸이 아프고 이렇게 기운도 떨어지고 그 자연적 그렇게 되니까 아, 이거 늙는구나 하고 이렇게 마음이 받아들여지죠. 그냥.
나이가 들면 누구나 겪는 일이라고 생각해 스스로 운동을 포기한 정찬효 씨, 검사를 받아보기로 했습니다. 근력과 노쇠의 정도를 살펴보고 체지방 및 근육량도 검사했습니다. 과연 결과는 어땠을까요?
어, 예, 안녕하세요. 예. 앉으세요. 여기 보시면 조금 좀 심각한 결과가 나와요. 근육량이 뭐 훨씬 못 미치죠. 이렇게 근육량이 점점 보이세요.
근육량 지표인 골격근량은 표준 이하 수준, 더구나 근력 상태도 심각했습니다.
보행 속도도 한 절반 정도로 많이 좀 떨어져 있으신 상태라서 지금 이제 악력이 오른손 왼손이 거의 비슷하게 한 구 킬로그램 정도, 구 킬로그램 정도 나오셨어요. 상당히 좀 많이 그 악력이나 이게 떨어져 있다.
칠십 대 여성은 십팔 킬로그램 아래부터 근감소증으로 보는데 그 절반 수준인 구 점 삼삼, 백 세 윌슨 씨의 악력보다 낮습니다.
네, 협착증에 뭐 그 많이 이제 통증이 있으신 상태시기는 한데 근육이나 이게 좀 유지가 되고 조금 더 늘어나면 사실 무릎 요 연골이나 여기에 걸리는 부하를 좀 나눠 드릴 수가 있어요. 근육이 좀 나눠줄 수가 있습니다. 운동을 하지 않고 가만히 뭐 비활동성 아니면 혹은 이제 사회적인 고립 이런 것들이 지속되다 보면 오늘보다도 내일은 더 힘들어지고 더 근육은 더 빠지고 더 감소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라도 이제 시작을 하고 적절한 자극이 주어지면 강화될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으시고요.
김윤규 씨는 오늘도 집 앞 공원에 나왔습니다.
요즘 아침 저녁으로 그냥 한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씩 두 번 나눠서 하면 한 만 보가 넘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해서 만 보를 꼭 채우고 집에 들어가죠, 우리가.
십오 년 전 허리 협착증 진단을 받고 통증을 줄여보려 무작정 걷고 있지만 자세가 잘못된 건지 걷다 보면 오히려 통증이 심해집니다.
한 이십 분 정도, 삼십 분 가면 이 허리가 좀 안 좋으니까, 무릎하고 안 좋으니까 가다가 이렇게 해서 잠시라도 쉬면 좀 나, 낫거든요. 그러면 또 일어나서 또 가고. 그래서
김윤규 씨는 걸을수록 허리도 아프고 발걸음도 무겁습니다. 근육량이 상대적으로 잘 유지되는 젊은 시절과 달리 인체의 노화가 진행되면 온몸의 근육이 자연히 줄어드는데, 특히 척추뼈 사이가 좁아지면서 척추를 지지하던 기립근도 약해집니다. 이때 자세를 바로잡지 않고 걸으면 기립근은 제대로 자극되지 않고 약해진 척추 주변으로 신경이 압박되면서 허리 통증으로 이어집니다.
걷기 운동은 사실 그 특히 고령층에 있어서 가장 좋은 운동 중에 하나인 것은 분명합니다. 다만 근육 양이나 그 최대 힘, 파워를 유지하기 위한 근력 운동이 같이 병행되어야 되겠고요. 그래서 그 근육들에 맞춰서 적합한 자극이 지속적으로 반복이 된다고 하면 실제 이제 기능적인 안정성과 자립을 유지할 수가 있겠습니다.
노년엔 근력 운동이 중요하다는 말에 집에 들인 운동기구만 거실 한가득. 근데 막상 손이 잘 가질 않습니다.
처음에는 좀 하다가 팔이 좀 아파가지고 도중에 처박아 놨더니 우리 마누라가 버린다 해서 지금 한 두 달 전부터 열심히 해보려고 또 내놨습니다. 이, 이 거실에 있으니까 <laughs> 잘 안 해서. 옛날에 턱걸이도 많이 했는데 지금은 겁나서 못해요. 이 허리하고 이 팔 다치, 어깨 다칠까 봐. 하면 고장나면 고치기 힘들잖아요.
다칠까 봐 또 정확한 방법을 몰라 근력 운동을 미뤄온 김윤규 씨도 검사를 받아보았습니다. 근력 검사 결과 다행히 하지 근력과 상지 근력 모두 정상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근육량이 문제였습니다.
체중은 중간쯤 와 있는데 근육량은 좀 뭔가 떨어져 보이죠?
떨어지죠.
예, 좀 떨어져 있어요. 반면에 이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서 지방량이 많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그런 상태죠. 근데 확실히 근력 운동 해주게 되면은 점차적으로 좀 좋아질 거고 지금 불편감도 많이 좋아질 것 같아요.
이렇게 노년기에 근력 운동이 강조되는 이유는 나이 들면 빠지는 근육이 따로 있기 때문입니다.
노인들, 어르신들이 나이 들면서 빠지는 근육은 속근이 많이 빠져요. 속근이란 건 뭐냐면 아, 속에 있는 근육이다. 그건 아니고요. 어, 신속하게 반응하는 근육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몸의 근육은 수많은 근섬유가 모여 만들어지는데 이 근섬유는 성질에 따라 붉은색의 지근과 하얀색의 속근으로 나뉘게 됩니다. 지근은 천천히 수축하는 것이 특징으로 오래 걷기 같은 지구력을 담당하는 반면 속근은 순간적으로 강한 힘을 내 순발력과 균형 유지에 관여합니다. 특히 낙상을 예방하기 위해 꼭 필요한 근육이죠. 나이가 들면 근섬유는 점차 퇴행하는데 지근은 크기와 양이 비교적 잘 유지되거나 오히려 느는 반면 피로도가 높은 속근은 양도 줄고 크기도 작아지며 빠르게 퇴화합니다.
어, 대표적인 것들이 이제 뭐 엉덩이 그 뒤쪽의 근육이라든지 혹은 대퇴사두근이라든지 혹은 비복근이라고 하는 정강이 근육, 이런 근육들과 같은 경우가 우리 몸에서 속근이 높은 근육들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런 근육들이 이제 빠지게 되면 외부에서 이제 장애가 나타났을 때 그에 대한 돌발 능력이 떨어지면서 낙상 위험이라든지 혹은 자세를 유지하기 어려운 경우들이 많이 발생을 할 수가 있겠고요.
결국 고관절 골절 같은 이 차 문제로 이어져 노년기 일상에 치명적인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노년엔 속근을 얼마나 잘 유지했느냐가 관건. 속근은 저강도의 걷기나 가벼운 운동보단 짧고 강한 자극을 통해 활성화되기 때문에 근력 운동이 특히 강조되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근육에 힘을 주고 난 뒤 천천히 늘어나는 방향으로 움직일 때 근육은 길어지면서도 수축 상태를 유지하는데 이를 신장성 수축이라고 합니다. 이때 근육은 스스로 수축하는 힘과 늘리려는 외부 힘을 동시에 받아 강하게 자극되는데 이 방식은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근육의 자극은 최대치로 줄 수 있어 고령자에게 안전하고 효과적인 운동법입니다. 일본 니시큐슈대 마사토시 교수도 최근 이 원리가 적용된 삼 초 근력 운동법을 발표해 주목받았습니다.
つま先よりもこう前に出たらダメだっていうことを言われたりするんで。いち、に、 さん。
첫 번째는 삼 초간 의자 앉기 운동.
で、この運動する時には、えー、足は軽く開いていただいて、あと手はもう自由にしてください。その状態でゆっくりいち、に、さんと座ると。これがまず最初の基本的な運動になります。
허벅지 대퇴사두근에 자극을 주며 천천히 의자에 앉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다음은 종아리 근육을 기르는 삼 초 발뒤꿈치 내리기 운동입니다. 한쪽 발의 뒤꿈치를 최대한 올린 뒤 삼 초간 체중의 힘으로 천천히 내려옵니다. 이 동작은 종아리 아랫부분 삼두근의 근력을 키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
まず両足でかかとをぐっと上げていただいて、そこから片足立ちになってもらって、ゆっくりいち、に、さんと下ろしていきます。
보기엔 너무나 간단한 동작, 정말 효과가 있는 걸까요?
さんびょうかけて座ってさんびょうかけて立つという運動、どっちがいいですかっていうことをやると、さんびょうかけて座るという運動の方が楽にトレーニング効果が出るというのが分かりました。
마사토시 교수는 이 삼 초 효과를 사 주간의 팔 운동으로 비교 실험을 했는데 삼 초간 천천히 팔을 내리는 훈련만으로도 팔 근력은 십오 퍼센트가량 올랐고 같은 시간 동안 팔을 올린 그룹보다 근력 효과는 약 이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えっと、いちにちじゅっかいやりましょうというふうに僕らは説明します。朝ごかい、夜ごかいでもじゅっかいです。朝にじゅっかいやってもじゅっかいです。このようにこう少し自分の中でできるスケジュールを組んでやりましょうっていうのがよくお勧めします。
이곳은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전 국민을 대상으로 운영하는 건강백세 운동교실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지역별 복지관이나 경로당에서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열.
평생 근력 운동을 제대로 해보지 않은 정찬효 씨와 김윤규 씨도 이곳에서 운동을 시작해보기로 했습니다.
하나, 둘, 셋.
사실 혼자서 운동하기는 쉽지가 않잖아요. 어르신들이 소화할 수 있는 능력에 맞춰서 맞춤 운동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앞서 소개한 신장성 운동을 비롯해 상체부터 하체까지 장노년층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전신 근력 운동을 배울 수 있습니다.
여섯, 둘, 셋.
건강 백세 운동 교실에서 사 주간의 훈련 후 몸의 변화를 지켜보기로 한 두 사람. 별다른 기구 없이도 가능한 운동이 많아 한 달간 집 안팎에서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과연 변화가 찾아왔을까요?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열.
사 주 후 다시 만난 정찬효 씨는 표정과 움직임에 활기가 생겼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엇보다 다리의 힘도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여덟, 아홉, 열. 처음에는 스무 번도 헐떡헐떡 해갖고 쉬고 하고 쉬고 하고 그러는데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걸음이 조금 빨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낮은 것 같아요. 걸은 거 걷는 거에. 하나,
좋아진 건 또 있습니다.
둘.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마음이 상쾌해지니까 아, 운동이 해서 그런가 그러고 그거 운동이 즐거움인가 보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김윤규 씨도 효과를 본 건 마찬가지.
그전보다 훨씬 저 뭐 피로, 피로도가 적, 적고요. 지루한 감이 없어졌어요.
계단을 오를 때도 몸이 가뿐해졌습니다. 건강 백세 운동 사 주 만에 다시 병원을 찾은 두 사람. 과연 변화가 있을지 상하지 근력 검사를 진행합니다.
한 달 잘 지내셨어요?
아, 예.
어, 얼굴 표정도 좀 밝아지신 것 같은데. 예.
예, 나보고 얼굴도 좋아지고 <laughs> 밝아졌다고들 그러네요.
어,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 어, 많이 좋아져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뭐 거의 뭐 일 점 오 배 뭐 그 근육 따라서는 뭐 거의 뭐 두 배 가까이 좋아지신 근육들도 있어요, 실제로.
어, 어, 결과가 좋아요? 예. 네.
모든 검사 수치가 좋아진 정찬효 씨. 약했던 악력은 거의 두 배 좋아졌고 보행 속도는 정상 수준으로 회복했습니다. 사 주 전 약 십일 초가 걸렸던 거리를 이제는 약 육 초 만에 걷게 된 겁니다.
바로 다시 돌아서.
김윤규 씨도 체지방량은 줄고 부족했던 근육량은 늘었습니다.
예, 다시.
건강 백세 운동을 통해 놀라운 성장을 한 두 사람.
지금 이 나이에도 운동을 하니까 건강해질 수 있는구나 하고, 아, 이제 운동은 이렇게 열심히 해갔다 그러고.
목표는 이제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살고 있는 거죠. <laughs>